자, 아이템 수집을 한번 볼까? 뭘 해야 되는 거야? 이거 삼 띄워야 되는 거야? 패티의 반지?
네, 그 삼 뛰어야 돼요, 형님. 일에서 축이요.
잘 보고 형 실수 안 하게 알지? 오랜만이라.
네네. 네.
뭐 삼이 뭐야? 이나 뜨지 이거는.
오,
삼 촉밥이지. <laughs> 아우, 저한테 걸리면 뒤져요. 자, 회피 또 올라갑니다. 자, 다음. 이 다음에 이거 뭘 해야 되냐? 이거 투구 박아야 되나?
저 그 밑에 것만 하셔야 돼요, 형님.
그럼 일단 이것만. 얘 육?
네, 그거 축 하셔야 돼요, 형님. 매물이 없어요, 형님.
어, 오케이 오케이. 어차피 우리가 지금 냉정하게 형들 솔직히 뭐 디펜더 그, 그 철옹성? 그게 있나 없나 우리는 져요. 지금은 지는데 아마 앞으로 나오는 클래스 뭐 업데이트나 이런 거는 계속 우리 쪽에 불리할 수밖에 없어. 왜? 우리는 클래스가 많이 없으니까. 상대는 인원이 더 많으니까 확률상 저쪽이 더 좋아 보이는 거야. 우리가 만약에 디펜더가 많았으면 뭐 게임사가 우리한테 입만 맞춰줘? 그런 게 어딨어. 야, 이거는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는 영에서 없어지.
이 뛰어야 돼요, 형님. 축제를 발라야 돼요, 강에서.
이면을 강, 강에서 축제? 어. 상대 인원 작습니다. 아니, 그러니까 저는요, 제가 솔직히 게임사를 요구할 때나 이럴 때는 좀 합리적으로 하는데 이게 어느 순간부터 방송하는 새끼들은 뭐만 나오면 자기한테 불리하면 다 욕을 해. 근데 존나 와, 존나 씨발. 뭐 욕받이도 아니고 그게 싫으면 게임을 하지마 이 씨. 아, 뭐만 하면 욕을 해요. 그냥 누군가는 좋아지고 안 좋아지는 거지. 그냥 대충 하는 거지. 그냥 버서커, 야, 예를 들어서 우리 쪽에 디펜더가 메인이 없지.
어휴, 징징이 진짜. 네, 형님.
없으면 키워. 억울하면. 그거 아니면 말하지 말고 뭐 그러면 되는 거지.
맞죠?
뭘 말이 많아. 그래서 나는 이번에 내 거 나무 똘끼 세팅 끝나면 내가 디펜더 하나 더 키웁니다. 예. 아, 제가 키워요. 전 징징 안 돼요. 족밥처럼. 전 일단은 사이즈가 그런 남자이기 때문에 아예 제가 키워버려요. 자, 또 세졌습니다. 회피 오늘 사 올렸어요. 자, 풀장판 부엉이 들어갑니다. <laughs> 씨발. 아, 부엉이 오늘 안 주기만 해봐. 진짜 개빡친다. 풀장판만 깔자. 일단은 똘백 캐릭은 요 정도가 오늘 마지막 spec up일 거고, 이제 솔직히 똘백 캐릭은 어려워요. 더 이상 하기가. 이제는 그냥 아이템 수집이나 하면서 더 이상 할 게 없고, 솔직히 이제 전설템을 못 구하니까. 그리고 저희가 지금 파푸니르를 꼬장을 해서 못 잡게 하고 있대요, 월드를. 근데 그러면은 이제 전설 반지를 우리 서버만 못 만든대. 근데 중립한테 카톡이 왔어요. 저한테 되게 장문의 카톡이 왔는데 꼬장을 안 해주셨으면 합니다라는 카톡이 왔어. 근데 내가 그걸 보고서 처음 마음은 이거였어. 이분들이 뭔가 착각을 하는구나. 나는 중립을 위해서 이 게임을 하는 건 아니거든요, 솔직히. 근데 이거는 솔직히 양쪽 다 손해긴 한데 여기서 타협을 하기 시작하면 게임이 끝도 없어. 근데 그런 거는 솔직히 이게 봐봐요.
우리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그 보스에서 뭘, 그 파프니르에서 뭔가를 얻기가 되게 힘든, 힘들단 말이에요. 근데 신화열이 자꾸 세져요. 우리는 그걸 막아야 되는 입장인데 그걸 중립을 눈치를 보기 때문에 그거를 꼬장을 못 할 수는 없습니다. 죄송하지만 그거라도 할 수 있을 때, 있는 게 지금 그것밖에 없어요. 칠 층 꼬장이랑. 우리가 적어도 중립 눈치를 보면서 게임하는 건 아닙니다. 죄송해요. 그리고 하나만 얘기를 해줄게요. 자, 형들, 지금 제가 토르 구섭에 있는데 쉬는 동안 거짓말 안 하고 월드 나오면 같이 하자고 연락이 지금 토르 섭 내에서만 존나 와요.
하시면 됩니다.
그러니까 간단하게 한 명만 보여드릴게요. 진짜 이 캐릭이에요. 이 캐릭 온다 그랬어요. 같이 하자고. 자기가 뜯인 캐릭 맞는데. 예, 무조건 온다고. 월드 언제 열리냐고. 투력 사만 육천삼백팔십칠. 니 공개해도 돼요. 니 닉이 치골투인가 그래. 아, 오늘도 연락이 왔어. 같이 하자고. 야, 진짜 형들도 짱인 게 이런 캐릭을 보고 한다는 소리가 뭔 줄 알아? 칠학세네. 어디 씨발 사또랑 나한테 잘못 배워가지고 이 새끼들이 정신 못 차리고. 야! <laughs> 죄송하지만 아니 형들 도대체 아니 무슨 형들 무슨 눈이 다 천진반이야? 여기 와 있어? 눈높이 낮춰. 미쳤어? 뭐 정신 나갔네? 어? 아 형들 그냥 방송에서 장난으로 얘기한 거지 다 장난 아니에요. 어마어마합니다. 자, 일단 바를게요. 아, 이거 바른된다. 일단 시작할게요. 여덟 개니까 둘, 넷, 하나만 아니고 하나만 나와도 thank you다. 바로 보기 누를 건데 제발 나왔으면 좋겠네요. 그냥 쓱 올라가면 진짜 죽여버려. 그렇잖아. 쫄지마. 하나, 설마 두 개? 아 씨발 하나일 것 같다. 꺼져. 하나 나오면 어디냐 그게. 아 근데 이거 교체가 씨발 말대기 하나를 이걸 어떻게 해야 된다. 말대기가 부엉이가 나오겠어 이게. 난 솔직히 이것만 나와도 아 이거 부엉이 하나만 있어도 진짜 방어력에 모뎀 이 퍼센트인데 와 부엉이 진짜 사람 정신병인데. 아 부엉이 진짜 씨 나올 것 같지가 않은데 솔직히. 두 번만 돌릴게요. 아유 씨, 스칼라니를 나오기 어려운 거 잘 나오는 거. 아 다시는 탈 것 탈 생각이 없는데 한 번만 더 돌릴까? 하, 내가 지금 탈 것을 해서 뭐 하냐고.
형님 그냥 확정하시고요. 혹시나 이제 다음에 게 나오면 형님 업적 이제 좀 많이 쌓여 계시잖아요.
한 번만 더 돌릴게. 한 번만. 아 짜증.
저, 어, 돌리셨네.
아우 짜증나. 제일 돈 아까워. 아 저 부엉이 진짜 미쳐버리게 만드네. 나올까? 다섯 번 도전하네. 안 나오겠지. 오케이 하나 일단. 쫄 존나 화끈하지 형들. 난 안 줘라. 있는 거고요. 설마 두 개는 안 나오겠지. 그냥 하나씩이네요. 얘도 교체는 한번 할게요.
용맹의 니근가 뭐 그런 게 나와야 돼. 두 번만 합시다.
야, 성태형이 탈 거 재뽑기로만 내가 볼 때 한 이백만 다이아는 썼을 거야.
아, 깜짝이야 씨.
얼마나 멍청하냐, 과금하는 거 자체가.
아유 씨발 족같은 거 진짜. 아유 또 중복이 생겨버렸네. 이런 스벌놈의 게임이. 아유 아 저 부엉이 진짜 미쳐버리게 만드네.